활발한 음악 활동을 펼쳤습니다. 네. 지난 11월에는 Windflower로 컴백해 호소력 짙은 voice로 함께해 주셨죠. 네. 무대 태그로 우리 중앙에 밀착해서 주시고, 네, 먼저 왼쪽부터 시선 함께해 주시죠. 왼쪽 오늘도 멋진 의상으로 함께해 주셨네요. 왼쪽입니다. 이어서 정면 바라봐 주시죠. 정면. 네.
Wind flow,
걸 크러쉬와 섹시한 매력이 함께하는 그룹입니다. 이어서 이제 오른쪽입니다. 마지막 오른쪽 바라봐 주시고요. 네. 네, 이어서 정면 바라보시면서 우리 팬분들을 무무를 생각하면서 저 무무 생각하면 떠오르는 포즈 한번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무무를 떠올리면서 하나, 둘, 셋. 아, 네, 너무 귀엽습니다. 좋습니다. 네. 이어서 왼쪽도, 왼쪽 무무, 왼쪽 무무. 네.
한 번뿐인 이별에 소란스러워 하는 미련이야.
하나, 둘, 셋.
식탁에 차려진 음식 혼자 더 높아서 늦은 식사
이제 마지막으로 오른쪽 무무, 오른쪽, 오른쪽.
날씨 그렇게 다운돼 있네. 멀쩡한 날이 없어. 모든 게 거슬려. 함께 있을 때 왜 더 아름답지 못했는지 두 눈에 이별
네. 2018 KPMA의 우리 마마무가 또 함께 자리해 주셨습니다. 네, 먼저 우리 팬분들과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를 먼저 부탁을 드릴까요? 네.
둘, 셋, 아싸, 마마마마. 안녕하세요, 마마무입니다.
네, 아, 우리 2018 KPMA 첫 해 또 당당히 또 초대를 받으셨습니다. 지금 소감이 어떠세요? 네.
네, 저희 마마무가 KPMA에 이렇게 초대가 돼서 너무 영광스럽고 또 감사드리고 이따가 보여드릴 무대도 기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기대가 됩니다. 뭐, 네, 거의 뭐 역대급 무대를 하실 때마다 계속 생산을 해내고 계신데, 우리 마마무가 생각했을 때는 2018년 본인들이 생각하는 베스트 띵곡, 어떤 곡을 best of best를 꼽으세요? 다양한 또 곡들을 선보여 주셨으니까. 네.
저희가 <laughs> 띵곡이라고 하면 이번 Windflower가 아닐까.
아, 이유가 있다면요? 네.
가장 최신 따끈따끈한 곡이기에, 그리고 또 노래도 너무 좋고, 네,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네, 오늘 또 Windflower도 함께 많은 분들에게 또 사랑을 받고 있으시죠. 우리 또 2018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우리 또 팬분들에게 전할 말이 있으실 것 같아요. 우리 팬 여러분께도 한 말씀 부탁을 드릴까요? 네.
네, 일단은 오늘도 이렇게 많은 팬분들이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내년 2019년에도 항상 건강하고 또 저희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저희도 항상 좋은 무대와 음악으로 보답하는 마마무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잠시 뒤 본식에서 멋진 무대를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무대 아래쪽으로 이동을 부탁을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2018 KPMA의 또 마마무도 함께 자리를 해 주었네요. 네, 이제 많은 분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는 그룹입니다. 독보적인 K-팝.